안녕하세요. 또 만났습니다. 공부합니다. 뼈골자입니다. 뼈. 뼈골자고 요것은 살육, 고기. 그 다음에 이건 서로상. 서로상자는 서로 마주보는 거예요. 잔자는 해칠잔. 때린다든지 찌른다든지 그런 게 해칠잔. 골육상잔. 그러면 골육이면 뼈하고 살하고 서로 싸운다는 소리예요. 그 뼈하고 살하고 싸운다 소리는 자기 몸에 뼈와 살이 싸운다는 그런 말로 다 골육상잔하면 집안 싸움을 나타낼 때 골육상잔이라 그래요. 지금 우리 사회 속에서 분열돼서 싸움질하는 게 이 골육상잔이에요. 남하고 싸운 게 아니고 우리끼리 싸우니까 이런 걸 골육상잔. 골육상잔은 또 싸우긴 싸워놓고서 잘 풀리지 않는 게 골육상잔이에요. 남하고 싸운 건 화해가 막걸리 그냥 한잔하면 화해할 수 있지만은 형제간에 싸우나 부부간에 싸우면 이게 잘 안 풀려요. 이런 걸 일컬어서 골육상잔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빌공 가운데 중. 요 위에 글자는 원래는 굴혈자예요. 연장 가지고 땅을 파서 굴을 만든 걸 나타내서 텅 비었다는 뜻으로 빌공자예요. 그 다음에 공, 가운데 중, 공중 그러면 하늘만 해요. 하늘. 높은 하늘 위를 나타낸 글자가 공중. 그 다음에 여기서는 요 뒤가 여러 루자인데 조금 설명이 필요해요. 우리 할머니들 젊어서 후카시란 거 해봤죠? 머리 이거 거꾸로 비어서서 바로 후카시라는 의미의 여자가 머리를 부풀려 올리는 글자가 요 글자예요. 그리고 나무 목재가 들어가면은 집에 집중해서 땅에 붙은 집이 아니고 위에 집은 집.
2층 집이라든지 혹은 누각, 높게 지은 집들, 그런 걸 나타낼 때 이 다랑 누자 써요. 누. 이거는 문문자에다 각각 각자가 들어가서 집을 나타내요. 집. 예. 이거 문설주각자라는데 문 각각 문을 나타내는, 문의 기둥들을 나타내는 글자인데, 누각 그러면 좀 뜨게 땅에서부터 눈 떠서 지은 집을 나타내는 게 누각이에요. 왜 시골에 원두막 같은 거 쭉 하늘 뜨게 지었죠. 그런 게 누각이에요. 그래서 식당도 가서 무슨 루 그러면은 2층이나 3층에 있는 식당이 루요. 지하에 있는 건 루가 아니에요. 밑으로 내려가니까. 그럼 공중루각, 그러면 하늘의 공중에 떠 있는 집이라. 공중에 떠 있는 집. 그럼 공중에 떠 있는 집이라는 것은 무슨 말 때 이 말을 쓰냐면은 허무맹랑한 소리 할 때 공중누각이라 그래요. 말도 안 되는 소리. 말은 열심히 하는데 앞뒤가 안 맞아. 그런 말을 일컬을 때에 바로 공중누각이라. 공중누각을 짓네 그래. 공중에다 집 지으면 무너지죠. 뭐 사람 남아있어요? 예. 여기서는 뼈하고 살하고 서로가 싸운다. 전자 써, 싸움 전자 써도 돼요. 골육상전 이런 말도 써요. 이걸 써도 돼요. 같은 뜻이요. 싸움 전자 쓰거나 해칠 잔자 쓰거나 골육상전 해도 되고 골육상잔 해도 되는데 집안끼리 싸운다 소리야. 이게 창이거든요. 창 가지고 찌르고 한다 소리야. 우리나라도 이 싸움질 너무 잘해서 이게 어려운 거야. 싸우질 말아야 돼. 화해할 줄 몰라. 아마 어머니들도 그렇죠? 집에서 신랑하고 싸우면은 화해 잘 안 되죠? 서로 고집부리느라고. 그 다음에 말도 안 되는 소리가 하는 소리가 공중누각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헛소리만 칸에 이번에 하면 말이야 대박 터질 거야. 그럴 때 그게 바로 쓰는 말이야. 공중누각을 쓴다 거야. 잘 가만히 보면 별 가능성도 없는데 말이야. 그걸 우게 되는 거. 그게 공중누각. 그게 세상 살면서 집안 간에 안 싸워야 그 집이 화목한 집이고, 헛소리 하지 말아야 오해를 안 해요. 그러죠? 이걸로 끝낼까요? <laughs> 수고들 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